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구백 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
유튜브 행님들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비제이 엠제이입니다. 어제 점검 끝나고 신규 배틀 패스가 나온 가운데 이 상품을 구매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천이백 에프씨로 구매할 수 있는 풋볼 라이 패스부터 살펴보자면 최소 비피만 잡았을 때 못해도 천백억에서 천이백억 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효율 천 배 정도는 나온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는 수수료 쿠폰 삼십 퍼센트까지 주고 미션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천사백 에프씨로 구매할 수 있는 선택의 길 패스를 살펴보자면 비피팩으로 골랐을 때 최소 기준으로 잡아도 칠천백억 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효율 천삼백 배 정도는 무조건 나온다고 보면 좋습니다. 마지막에는 수수료 쿠폰 사십 퍼센트까지 주기 때문에 저는 이 상품도 무조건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번 배틀 패스는 각자 효율이 이천 배 정도 나와서 이번 패스는 효율이 구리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번 배틀 패스는 민심이 안 좋았을 때 나왔기 때문에 효율이 좋게 나온 셈이며 일반적인 그전 배틀 패스랑 비교했을 땐 이번 배틀 패스는 전혀 꿀리는 게 없고 오히려 더 좋게 나왔다고 보면 좋습니다. 천이백 에프씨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은 효율이 그전 패스랑 비슷하지만 수수료 쿠폰 삼십 퍼센트를 한 장 더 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 오천사백 에프씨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 못 떠도 효율 천삼백 배이기 때문에 그 전에 나왔던 배틀 패스 효율이 천 배라고 생각했을 때 훨씬 보완돼서 나왔습니다. 종합적으로 봤을 때 두 개 패스 모두 구매하는 게 좋으며 굳이 옆에 있는 상자까지 같이 구매하는 것은 비추드립니다.